저희가 사실 처음에 이 캐릭터를 두고 제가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부천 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영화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배우 명단들을 이제 연출부들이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는 이제 저희가 얼굴만 봐도 알만한 아역 배우들이 이렇게 있는데 다 뭐라 그럴까, 티비에서 많이 봤던 다듬어진 연기를 하는 그런 친구들이었는데 저는 진짜 중학생 같은 눈빛을 가진 배우가 필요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뭔가 이렇게 진짜 그렇잖아요. 그 나이 또래 아이들을 보면은 어떤 때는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그리고 어떤 거를 하자고 할 때는 머뭇댐과 이렇게 말 못하고 쭈뼛거림이 있는데, 제가 볼 때 동원이가 그 예를 들면 건물 앞에서 이럴 때 그런 할머니가 들어가자고 할 때 막 어색하게 웃으면서 쭈뼛대는 그런 표정들이 정말 리얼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